본드라고 하는 게 만드는 속도를 못 따라잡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세 개를 만들어 놓는 거야.
자, 나는 말이지, 폭탄, 밑밥 폭탄이랑 반밑밥 폭탄이랑 초밑밥 폭탄을 만들었어. 공작, 공작, 던져주기 공작.
<laughs> 아니, 와 이리 귀엽노?
더 내려가 봐, 다야. 더, 좀 더 깊이 있어. 어.
이렇게
어. 추가 느껴지기만 하면 되거든. 추 무게가 탱탱하게.
첫 번째로 성공.
어, 그래, 탱탱해. 그렇게만 되면 돼. 그래, 가만히 있어봐. 있어 보면은 고기가 가끔씩 물어. 막 달려들진 않는데 가끔씩 무네. 보다가. 아니면 살살 움직여주던가. 더 내려봐. 오, 입질 또 하지 마. 오! 오! 아.
아, 아까 내가 한번 크게 끼워볼래.
둘 다 올려봐. 이제 없다. 어, 영진.
법.
밑밥 좀 뿌려볼까? 살짝.
위법 때문에 배불러서.
이렇게 소리만 촥 내줘야 돼. 소리만. 망상어. <laughs> 아니요. 자리돔밖에 안 잡히는데. 자리돔. 으! 어이, 보고.
뭐 이거 뭐 쌍거리다, 쌍거리. 아니 왜 쌍, 아, 안 잡히다가 잡힐 때 쌍거리지? 망상하네. 맨 밑에네 다. 응, 지난다. 어, 됐다. 어, 크네. 오, 오, 여, 우와, 망상. 야, 힘세 보소. <laughs> 힘세 보소.
입장을
그래? 또 해봐. 어휴, 잘 쌌네.
아빠 이- 진짜 힘들게 쌓았어 이거.
동시에 쌌어?
누나
<laughs> 자리돔 세 마리네.
겨울이라서 더 좋지. <laughs> 자, 설명해 줄게. 요거 새꼬시거든. 요거 새꼬시고 요 뼈가 있는 거야.
새꼬시가 뭐야?
뼈가 뼈째 먹는 거야. 이것도 뼈째 먹는 거. 요거는 살만 있는 거.
응.
음, 먹어봐.
작은 살.
그렇지. 응.
아, 그거 하나다.
고소해?
음. 음.
에이.
살려주려고 했는데 애들이 회 먹어보고 싶다 해서. 먹어본 기억이 안 나? 많이 먹었는데 이거. 영진이 엄청 많이 먹었어. 특히. 음. 오리도 먹어. 오리도 먹는 거야. 음.
잘 먹네.
세 마리라 가지고 양이 적지?
스물세 마리면 몇 배일까?
와, 또. 어휴. 아, 다행히 많이 들고 있구나. 음.